경호원들이 지배하는 나라, 요구르트로 우리에게 더 익숙한 불가리아. 그러나 이 나라에는 사설 경비원이 약 십삼만 명이나 있으며 이는 경찰과 군인을 합친 숫자의 두 배에 달합니다. 사설 경비 산업은 불가리아 지디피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기업의 칠십오 퍼센트, 민간인의 십 퍼센트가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는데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공산주의에서 자본주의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사회적 혼란에 있습니다. 국가가 소유했던 자산이 민영화되면서 경제 불황이 찾아왔고 정부는 경찰과 군인의 수를 대폭 감축했습니다. 이로 인해 치안 공백이 발생했으며 남아있던 경찰들조차 부패가 심화되면서 범죄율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사법체계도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법원은 구조적 부패로 공정성을 잃었고 돈 있는 사람에게 유리한 판결이 이어지면서 시민들은 법적 보호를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경찰도 법도 믿을 수 없게 된 시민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사설 경비를 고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치안 공백을 메우기 위해 사설 경비 산업이 급성장했지만 이는 사회